주님께 영광 다스리시네. 하늘 보좌에 앉으신 주님, 주의 나라 임하셨네 이 땅 위에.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비가 오고 창수, 물이 차오르고 바람이 불어와 피해를 당하는 안타까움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 상태는 어떠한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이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하늘나라 시민의 삶의 원리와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배로운 말씀, 주석 같은 말씀을 통해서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을 마무리하시면서 그 유명한 집 짓는 자의 비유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늘 영적으로 집을 짓는 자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요한복음 14장 2절 3절 말씀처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집을 짓기 위해서, 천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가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시간은 지혜로운 건축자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를 살펴봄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지혜로운 건축자는 기초를 반석 위에 설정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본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은 소원을 가졌습니다. 자기의 집을 짓고 싶은 꿈을 갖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두 사람이 집을 지었습니다.
아마 지붕이나 창문도 겉으로 보았을 때는 비슷한 집이었을 것입니다. 흡사한 집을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건물에 가려져 있지만 기초가 다르다는 것이지요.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고 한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틴은 원래부터 사막 지역입니다. 군데군데 흩어져 있는 커다란 바위와 모래 속에서 집을 짓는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특히 반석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그 바위를 다 깎아야 되고요. 또 거기에다가 건물을 지어가기 때문에 비용도 더 많이 들고 시간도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모래 위에다가 대충 터를 다듬고 거기에다가 집을 짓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지으면 힘이 별로 들질 않습니다. 그리고 공기가 단축되어서 빨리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입주할 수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비바람이 불고 창수 오기 전까지는 별로 차이가 평상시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기초로 집을 짓다 보면 이번처럼 지진이 난다든지 바람이 분다든지 엄청난 비가 쏟아진다든지 그래서 모래들이 실려나가면 집도 함께 무너진다는 것이죠. 단층집이면 그나마 피해가 덜할 수 있습니다만 해운대 센텀처럼 고층 빌딩이 지진이나 어떤 자연적인 재해로 무너져 내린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수천 명, 수만 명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고 그 일대가 폐허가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사람의 인격에도 단층이 있고 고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층 같은 사람은 무너져도 자기나 집안 몇 사람이 다치고 말지만 고층 빌딩처럼 사회적인 지도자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이 무너져 내리면 그 영향력은 수백 명, 수천 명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회 지도층들이, 특히 교회 안에 있는 중직들이, 우리 당회원들이 더 행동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석에 집을 지은 사람은 집 짓기 전에 뭘 고민합니까? 어떻게 하면 이 집이 바람이 불어도 지진이 일어나서 그리고 창수가 날지라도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게 할 수 있을까? 요즘 말하는 소위 내진 설계를 하는 것입니다.
내진 설계란 예를 들면 지진이 7.0이나 또는 8.0이 오더라도 무너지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하고 짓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평산교회 기초를 본관에 닦을 때에도 사실 내진 설계 그런 어떤 것들은 없는 시대입니다만, 분명한 것은 이 기초를 참 튼튼하게 우리가 기초 바닥을 쳤습니다. 그래서 철근도 참 설계도 이상으로 많이 넣었고요. 그리고 세멘트도 많이 부어서 얼마나 이 기초는 견고한지 모릅니다. 물론 지은 이 집들은 어떨지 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만, 분명한 사실은 평산교회 본관 기초만은 어디에 내어놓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주 견고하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반석에 집을 지은 자는 지혜로운 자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반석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만, 좀 더 깊은 문맥을 따져보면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지켜 행하는 사람을 반석에 집을 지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위에 세우는 신앙 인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기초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갈라디아 1장 8절 말씀처럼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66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사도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준 이 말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신앙의 기초, 우리의 믿음의 기초, 우리 모든 삶과 신조와 교리의 기초는 철저하게 어떤 전통이나 세상적인 논리나 과학이나 이론이 아니라 이 66권의 말씀 성경의 터 위에 우리 집을 짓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인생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그래도요, 성경대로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대로 말해야 돼요. 딴소리 하면 안 돼요. 성경대로 전하며 살아야 돼요. 성경대로 실천하며 행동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한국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종교다원주의 그리고 신비주의 이단들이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성경을 떠나버린 그런 샤머니즘적인 미신적인 요소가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아직도 우리 한국교회 세계적으로 옛날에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시한부 종말론적인 잘못된 요한계시록을 풀이해서 한국교회를 자신을 또 주변 사람들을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사람들의 관심이 마지막이 이스라엘이 인류의 종말이 언제입니까? 지금도 그러잖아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언제 예수님 재림하느냐, 이게 관심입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고 재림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제발 좀 날 좀 받지 마세요. 이때다 저때다, 5년 후다. 심지어 옛날 어떤 책에는 2015년에 예수님 재림한다고 그랬거든요. 지금 2016년입니다. 사도행전 1장 7절 말씀을 통해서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그랬어요. 알려고 하지 마세요. 그런 책도 읽지 말고요. 그런 세미나도 가지 말고요. 그런 집회도 가지 마세요. 제발. 항상 우리 기독교 역사 속 2000년 동안 이단 중에 가장 두드린 이단은 시한부 종말론적인 잘못된 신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 때부터, 그래서 데살로니가의 전후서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님의 오기만을 기다리며 일하지 않는 사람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 그때부터 예수님 재림을 이날이다 저날이다 이때다 저때다 날받는 사람이 있어왔고요. 오늘도 이 거짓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재림이 이때다 저때다 받고 있거든요. 여러분, 너희가 할 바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은 알려고 하지 마라. 제발 그런 일에 관심을 갖지 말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 재림이 없다는 거 아닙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밤에 오실지 내일 오실지 1년에 오실지 10년에 오실지 5년에 오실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여러분, 내 개인의 종말이든 인류의 종말이든 그걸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언제 죽겠습니까? 묻지도 마십시오. 설사 여러분이 계시받아서 안들 저한테 이야기하지 마세요. 목사님 3년밖에 못 산대요. 1년밖에 안 남았어요. 목사님 이제 다음 주이면 나 갑니다. 제발 좀 저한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떻게 속이 시려서 가족들, 목사든 누구든 여러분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너희 알 바 아니요. 내가 만약 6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시한부 인생이라면, 물론 어떤 분들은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난 이제 주님께로 갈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 잘 있어요. 나 더 좋은 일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충성 봉사하고 그동안 드리지 못한 헌금 떼먹었던 십일조도 좀 내가 평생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런 마음으로 더 충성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그때부터는 지옥 같은 생활이 시작됩니다. 한 주 한 주가 내 생명을 갉아먹는 기계소리가 얼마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인류의 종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5년 후에, 3년 후에, 1년 후에 예수님 재림하신다면 건물 지을 거 없잖아요. 학교 다닐 필요 없어요. 회사 다니지 마세요. 다 팔아서 더 주를 충성봉사하다 5년 후에 3년 후에 오시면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되지, 뭐 때문에 애들 고생시키게 수능시험 치게 합니까? 대학 가봐야 할 것인데요. 시집자 장가 할 필요 없어요. 회사 다닐 필요 없어요. 그럼 그때부터 이 세상은 지옥이 되는 겁니다. 누가 비행기 운행하겠습니까? 누가 기차 운행하겠습니까? 누가 사업하겠습니까? 누가 농사 짓겠습니까? 누가 회사 다니겠습니까? 제발 좀 허탄한 이야기 좀 하지 마시고, 그런 말을 누가 한다 할지라도 귀담아 듣지 마시고 요동하지 마십시오. 2000년의 기독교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등장했던 이단들은 날받는 일이었습니다. 성경대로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지혜로운 건축자는 집을 짓는 실천적 행함을 갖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고한 본문은 사람을 두 가지로 구별했습니다. 첫째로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불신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밖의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사람들이 듣잖아요. 설교도 듣잖아요. TV에서 참 훌륭한 목사님들의 그런 설교도 듣고 라디오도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계시록 3장 2절 말씀처럼 사데교회인들처럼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듣고 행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상고하면 반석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건축자는 두 가지 행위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말씀을 듣는 행위입니다. 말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저도 부교역자 시절이 있었고요. 때로는 교회 여러 가지 봉사하며 섬기는 가운데 여러분들처럼 오직 예배만을 위해서 집에 나올 때부터 예배를 생각하고 오셔도 다른 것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길 일이 없이 그냥 이 자리에 앉으셔서 조용하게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다가 끝나면 또 그냥 집으로 가면 그런 유혹이 별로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우리 직원이든 교역자든 우리 찬양대든 선교단이든 섬기는 많은 분들이 소위 사역도 해야 되잖아요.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이 일 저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생각을 빼앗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저 영상실에서 참 많은 분들이 수고하시고 고생하시는데 자칫하면 저기에서 어떤 의무적으로 기계적으로 일하다 보면 설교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떤 집사님은 일부 예배 시간에 뒤에 오셔서 앉아서 예배 드리시고 2부에 올라가셔서 방송실에 섬기는 분도 계십니다. 참 좋은 모습이고 자세입니다. 우리 직원들, 부교역자들이 교인 몇 명 왔나 확인하고 누가 왔나 확인하고 이것저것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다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집중해서 듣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내 영혼이 병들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하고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남다르게 일을 많이 하신 분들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 배가 살아있어야 된다. 내가 설교를 듣고 은혜 받아야 된다. 내가 이런 일에 실패하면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아무것도 아니다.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으면서 나기 때문에 이 듣는 일을 절대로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설교 시간마다 졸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 졸음이 오거든 도무지 이길 수가 없거든 일어나셔서 저 뒤에 가서 서서 예배 드리라 그 말입니다. 한두 번이 아니고 습관적으로 조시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내 영혼이 병들어 있다 그 말입니다. 어쩌다가 감기 때문에 약을 드셨다든지 정말 피곤하셔서 어쩌다 좀 좋을 수 있지만 새벽마다 조시고 수요일마다 조시고 철야마다 조시고 안 나오신 것보다 나오신 건 참 감사하지만 기왕 나왔으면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를 좀 듣고 아멘을 화답하고 그대로 믿고 그래서 살도록 노력해야 되지 않겠어요? 설교 제목도 모르고 내용도 모르고 무슨 설교를 어떻게 했는지 알지 못하고 간다면 마치 그런 마음이 길가와 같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듣는 행위가 참 중요합니다. 잘 듣도록 여러분이 노력하시고요. 미리 오셔서 기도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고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실천해야 됩니다. 행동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가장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섬긴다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왜 예수님으로부터 그렇게 책망을 받았습니까? 남은 가르치되 자신을 가르치지 못했어요. 우리 셀교사들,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 지도, 영적 리더들인 여러분, 우리 모든 사역자들이 항상 고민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남은 잘 가르치지만 나를 가르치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인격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가정은 어떤 비바람이 닥쳐도 어려움을 닥쳐도 부도가 나고 사업이 어렵고 집안에 누가 병들어서 위기를 당해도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기업은 쓰러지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민족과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지혜로운 건축자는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7장 25절 27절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 영적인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은 뭐가 안 되면 자꾸 무당을 찾아요. 잘못된 예언자 찾아서 동으로 갈까요? 서로 갈까요? 그러면 이제 입학 앞두고 남쪽에 있는 대학 가라, 북쪽에 있는 대학 가라, 한강 밑으로 가라, 한강 위로 가라. 그런데 현혹되고 사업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사 갈까요? 말까요? 어디로 갈까요? 자꾸 인간의 마음속에 이런 샤머니즘적인 무속적인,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샤머니즘 무속이 너무나 강하게 뿌리잡고 있거든요. 어릴 적부터요. 문화 자체가 그렇습니다. 얼마나 귀신을 섬기고 귀신에게 묻고 무당에게 묻고 점쟁이한테 묻고 그런 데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답답하니까, 힘드니까, 너무나 팍팍하니까, 너무나 고통스러우니까 뭔가에 가서 자꾸 물어서 답을 얻으려고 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잘못된 습성에 젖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오늘 점심은 뭐를 먹어야 될까요? 이것까지 묻고, 저녁은 어디 가서 먹어야 될까요? 이것까지 묻는 데잖아요. 하나님 너무 그렇게 귀찮게 하지 마세요. 우리는 인격자잖아요. 하나님도 인격이시잖아요. 물론 중요한 건 묻고 기도해야 돼요. 여호와께 묻지 않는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 자녀들이 예를 들면 엄마 오늘 점심 뭐 먹을까? 그 유치원 다닐 때는 가능하지만 대학 다닌 놈이 전화 와가지고 엄마 오늘 점심 뭐 먹을까? 네 알아서 먹어라. 엄마 오늘 저녁은 어디 가서 먹을까? 네 알아서 먹어라. 그 자꾸 그러고 묻는 것이 참 신앙이 성숙한 것이 아니고 참 유치하지요. 그래서 장성 불량까지 우리가 죄 짓는 것 아니라면 하나님 우리 안에 진리 안에서 얼마든지 자유함을 주셨지요. 이런 멍에 매이면 안 돼요. 이런 신비주의에 빠지면 안 돼요. 정말 성경대로 말씀에 따라 살아야 됩니다. 이런 고난의 때 잘못된 은사 때문에, 예언 때문에 패가망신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가는 길을 빛이 비추는 것처럼 말씀을 떠나면 어두운 길에 헤드라이트 없이 운전해 가는 것처럼 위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이런 자연적인 지진이나 태풍이나 재난을 당하며 땅이 무너지고 건물이 무너지고 재산들이 참 이런 피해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과연 영적으로 내진 설계하는 사람인가? 영적으로 내진 시공하는 사람들인가? 우리 인생에도 태풍이 있고 바람이 있고 창수가 날 때가 있을 텐데 말로 다 할 수 없는 때로는 고난이 핍박이 주어지는 그런 상황이나 환경이 주어질 때도 있을 텐데 우리는 어리석은 건축자와 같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말씀을 듣지만 행함이 없는, 삶이 없는 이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고 행함으로 아무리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창수가 날지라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